오늘은 구월에 있는 행운의 날짜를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구월 삼일에 일립만배일이 시작됩니다. 한 톨의 벼가 일만 톨의 쌀이 되는 날이라고 불리고 있어요. 그래서 이날 여러분들이 시작한 일들은 아무리 작은 행동이라 할지라도 만배의 결실이 되어 돌아옵니다. 긍정의 씨앗을 뿌리는 게 또 포인트가 되고 있고요. 일립만배일은 종료보다는 여러분들이 새롭게 시작하는 일이나 예전에 하고 싶었지만 못했던 일들 또는 과거에 포기했던 일들을 다시 시작하는 일에도 큰 행운을 부여하고 있습니다. 어쨌든 포인트는요, 시작이라는 것을 기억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행운의 날짜에 어떤 또 행동을 시작하게 되시잖아요. 그때 정말 중요한 게 부정적인 사고를 갖지 않는 것입니다. 부정적인 생각, 예를 들면 불안이나 두려움이나 어, 내가 정말 이런 거 할 수 있을까? 이런 생각으로 만약에 스타트를 하시면 어, 일립만배일이 주는 그런 큰 기운을 받기가 어려울 수도 있다고 합니다. 잘 발전되다가 나중에 좀 잘못된 방향으로도 갈 수도 있다고 하니까요. 긍정적이고 즐겁고 행복한 마음으로 시작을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나쁜 의도로 무언가를 하는 것도 엔지라고 하네요. 행동을 하실 때 뭔가 저 사람을 내가 속여서 나 혼자 이득을 봐야지, 그리고 저 사람한테 상처를 주고 뭔가 안 좋은 의도로 여러분들이 행동을 옮겼다라고 한다면 그게 나중에 나에게 만배가 되어 돌아올 수 있다고 합니다. 얘기를 들어보니까 좀 무섭지 않나요? 그래서 저는 일립만배일에는 절대 타인한테 거짓말도 하지 않으려고 하고 있고요. 뭐 물론 선의의 거짓말은 할 수도 있겠지만 최대한 남을 속이기 위한 행동은 하지 않으려고 의식을 하고 있습니다. 운기가 확대되는 시즌에는 최대한 돈을 빌리거나 타인에게 뭔가 안 좋은 영향을 줄 만한 거는 피하는 게 상책인 것 같습니다. 다음은 구월 팔일 갑자의 날입니다. 갑자의 날은 육십 일에 한 번 주기로 찾아오기 때문에 스타트운, 이런 시작의 운기에 큰 힘을 부여한다고 해요. 금전운 부분에서도 또 좋은 영향을 준다고 하니까요. 새로운 투자를 하신다거나 새로운 통장 개설, 어, 그리고 새로운 뭐 거래처와의 계약, 그리고 새로운 일자리를 획득한다, 이런 것도 금전운 부분과 연결되어 있기 때문에 좋을 것 같아요. 뭐 복권을 구입한다거나 이런 것도 생각해 볼 수 있겠죠. 일립만배일에도 이런 금전운에도 좋은 행운을 준다고 하니까요. 어, 일립만배일 또는 갑자의 날, 이런 금전에 관련돼서 새로운 시작, 이런 걸 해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 그 다음은 구월 십일인데요. 물고기 자리 만월입니다. 물고기 자리 만월은 오후 여섯 시 오십구 분에 일어나는데요. 운이 너무 좋은 게 호랑이의 날과 또 겹치고 있어요. 이것도 금전운이 메인이에요. 금전운이 메인이고 부가적으로는 여행운, 네, 여행운에서도 큰 운을 부여한다고 합니다. 그리고 물론 시작을 확대시켜주는 힘이 강하다고 해요.
호랑이의 날에는 호랑이의 기세로 천리를 갔다가 다시 나에게 안전하게 돌아온다라는 의미가 있다고 해요. 구매하고 싶었던 물건이나 좀 돈이 많이 들어가는 상품, 뭐 건물 이런 게 있다라고 한다면 구매를 하시고, 그리고 나중에 이게 나에게 좋은 운기가 되어서 그대로 금전운의 확대로 이어진다라고 하네요. 그대로 돌아온대요. 투자한 것만큼 지출한 게 돌아온다라는 의미를 갖고 있고요. 어, 천리의 길을 갔다가 다시 돌아온다의 의미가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어느 지역에 가든 먼 곳을 가든 안전하게 무사히 집으로 돌아올 수 있다라는 의미가 있어서 여행운에서도 좋은 날짜로 꼽히고 있습니다. 시작을 확대해준다는 거는 일립만배일과 갑자의 날과 또 동일한 부분이기 때문에 따로 설명을 드리지 않을게요. 이날 여러분들이 새로운 시작을 하시는 것들은 전부 다 좋은 운이 되어 돌아옵니다. 물고기 자리 만월에는 꿈과 영감 그리고 자신의 이상을 위한 정화의 타이밍이 찾아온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물고기 자리는 상상력이 풍부하고 또 꿈을 꾸는 별자리로 알려져 있어요. 그리고 물고기 자리는 힐링의 힘도 갖고 있어요. 그리고 만월 시즌 타이밍 자체가 정화의 시즌이기 때문에 자신감 부족이나 뭔가 장애물 같은 것, 그리고 잠재의식에 내재되어 있던 어떤 불안감을 해소하기에는 정말 최적의 시즌이에요. 그렇게 정화하고 나서 여러분들이 꿈을 위해 내딛는 스타트, 이런 발걸음은 예전과는 차원이 다른 정말 긍정적인 스텝이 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리고 물고기 자리 만월에는 영감이 내려오는 타이밍이기도 해요. 이런 거를 일상생활에서 직감으로 캐치하시는 분들도 계시고, 아니면 꿈에서 예지몽 같은 걸로 어떤 사인을 받으시는 분들도 계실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도 이날 물고기 자리 만월 전후에 어떤 사인을 받았다라고 한다면 꼭 메모를 해보시고 내가 행동해야 되는 게 있나? 라는 생각이 들면 꼭 행동으로 옮겨보시길 바랄게요. 어, 그리고 다음은 구월 십일일 일립만배일과 대안이라는 행운데이가 겹치는 날인데요. 제가 일본 사이트를 찾아보니까요. 대안이라는 날은 일립만배일보다는 온기가 약하다고 해요. 정말 강한 건 일립만배일이다. 그런데 이 날이 어쨌든 둘 다 좋은 날이잖아요. 더블로 겹치는 날에는 정말 온기가 강해지기 때문에 놓치면 안 되는 베스트 시즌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일립만배일 시작 확대의 힘이 또 구월 십육일에도 이어집니다. 그리고 구월 이십이일은 호랑이의 날인데요. 호랑이의 날도 조금 전에 설명을 드렸었죠. 금전운을 최대로 지원하며 여행운에도 좋고, 그리고 시작을 확대하는 힘이 있다. 천리의 길을 갔다가 무사히 돌아오는 힘이 강하기 때문에 이런 면에서 여러분들이 행동하는 것들은 전부 다 안전하게 나에게 배가 되어 돌아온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다음은 구월 이십삼일입니다. 일립만배일과 대안이 겹치는 시작의 운기에 최고의 지원을 받을 수 있는 날이고요. 그리고 구월 이십오일 뱀의 날, 뱀의 날도 여러분 금전운이 메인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돈에 관련된 부분에서 큰 행운을 지원한다고 합니다. 지갑을 교체하기에도 좋고 복권 구매, 투자, 뭐 배움의 시작, 시작운기에도 좋다고 해요. 근데 메인은 금전운이기 때문에 이런 면에선 좀 호랑이의 날과 좀 겹치는 것 같아요. 행운데이 중에 가장 강력한 운기를 뿜어내는 날은 천사의 날이다 라고 하는데요. 이번 달은 천사의 날이 없어요. 천사의 날 다음으로 또 운기가 높은 날이 바로 일립만배일이거든요. 뱀의 날은 금전운이 테마지만 일립만배일에도 금전운을 테마로 시작을 하셔도 된다라는 사실, 이것도 꼭 기억을 해주실게요. 그리고 천칭자리 신월은 구월 이십육일에 일어납니다. 구월 이십육일 오전 여섯 시 오십육 분에 일어나는데요. 어, 신월은 원래 시작의 운기를 갖고 있는 날이죠. 어, 그런데 또 신월이 다 같은 신월이 아닌 거 알고 계시죠? 그 신월이 일어나는 해당 별자리의 테마를 유념하면 좋은데요. 천칭자리는 인간관계에서 큰 행운을 부여하는 별자리고요. 그리고 밸런스 감각을 유지하는 데 큰 힘을 지원합니다. 그래서 몸과 마음의 밸런스를 맞추시거나 새로운 만남을 위한 준비에도 좋습니다. 이 시즌에는 새로운 관계를 구축하시거나 새로운 만남을 끌어당기는 분들도 많아질 것 같아요. 뭐 연애에서 결혼으로 이어지는 분들도 계실 거고 짝사랑이 연애 성취로 이어지는 분들도 계실 것 같고요. 그리고 과거에는 전혀 만나지 못했던 새로운 만남, 새로운 사람을 만나게 되는 분들도 계실 텐데요. 타인과의 만남이 아니더라도 자기 자신을 새롭게 가꾸어서 이전과는 전혀 다른 나를 만나게 되는 그런 분들도 계실 것 같아요. 구월 이십팔일은 일립만배일과 대안이 겹치는 시작이 확대되는 시즌입니다. 이번 달에 럭키님들께서 시작하는 모든 행동, 모든 새로운 시작들이 개운으로 연결되길 바라겠습니다. 행운의 날에 어떤 테마를 의식하면 좋은지 좀 더 구체적으로 말씀을 드리고 영상을 마무리할게요. 일립만배일은 모든 일에 있어서 시작에 최고의 운기를 부여하는 날로 알려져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죠. 시작에 최고의 운기를 부여하는 것은 호랑이의 날에도 갑자의 날에도 천사의 날에도 동일합니다. 참고로 이번 달에는 아쉽지만 천사의 날은 없습니다. 그러면 어떤 테마가 있는지 보도록 할게요. 사업을 시작하거나 새로운 일을 찾거나 이직 활동을 시작하는 데 좋고요. 그리고 새로운 취미를 시작하시는 분들, 새로운 활동에 도전하는 분들, 그리고 새로운 배움을 시작하시는 분들 모두 개운의 액션으로 이어집니다. 일립만배일에 고백해서 그 날짜에 교제를 시작하시는 분들은 관계가 안정적으로 오래 유지될 수 있다라고 하네요. 연애를 시작하고 그리고 결혼식을 올리기에도 베스트라고 합니다. 결혼한다라고 선언하는 것도 좋다고 하고요. 프로포즈하기에도 좋은 날짜입니다. 얼마 전에 모 연예인이 결혼하겠다라고 발표를 했는데 인스타그램에서 봤어요. 근데 날짜가 일립만배일 날짜인 거예요.
깜짝 놀랐습니다. 결혼 생활을 잘 유지해 나가지 않을까, 행복하게 잘 사실 것 같아요. 이사하기에도 베스트 타이밍이라고 하네요. 그리고 거주지를 옮기진 않더라도 어느 집으로 가면 좋을까 검색을 한다거나 정보를 알아보는 걸 시작하는 거에도 좋다고 합니다. 그리고 과거에 포기했던 일을 재시작하는 거에도 베스트 타이밍이고요. 자기 자신을 위한 투자, 그리고 에스엔에스 개설을 하는 데에도 베스트 타이밍입니다. 카드를 신규 발급받거나 아니면 새롭게 재발급을 받는다거나 통장을 개설하는 데에도 베스트고요. 금전적인 투자를 하기에도 좋습니다. 복권을 구매한다거나 지갑을 교체하는 거에도 좋다고 하네요. 이날 지갑을 구매하셔도 되고 아니면 구매를 미리 해놨다가 당일에 지갑을 교체해서 사용을 시작하시는 것도 좋다고 합니다. 시작의 운기가 최고조로 높아지는 이런 럭키데이에는요, 종료와 그만두기는 엔지라고 합니다. 시작이 베스트이기 때문에 이것과 반대되는 그만두는 행동은 최대한 피하는 게 좋겠죠. 이직을 생각하고 활동하는 건 좋으나 사직서를 제출하는 날짜가 일립만배일이거나 천사의 날이거나 이런 건 별로 좋지 않다고 하네요. 그리고 남자친구랑 이별을 생각하고 있다라고 하시는 분들 중에 최대한 일립만배일과 겹치지 않는 게 또 좋겠죠. 종료되는 건 별로 좋지 않다고 해요. 우리 헤어져, 그만해 이런 거는 이 날이 아닌 다른 날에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금전운이 메인이 되는 날짜는 호랑이의 날과 뱀의 날이 가장 유명하고요. 뭔가 자신을 위한 선물을 많이 하고 있어요. 향수를 나에게 사준다거나 새로운 옷을 사준다거나 어, 예전에 잘 사지 않았던 생화 이런 꽃들을 나에게 선물한다거나. 근데 제가 그렇게 하는 행동은 사치를 부린다라기보다는 나의 이런 기분이나 운기를 업시키기 위해서 그런 행동을 하고 있어요. 운기가 좋은 날이라는 걸 인식한 상태로 구매를 하기 때문에 두근거리고 즐거운 마음으로 돈을 지불하잖아요. 그래서 이런 긍정적인 에너지에 따라 나에게도 좋은 운이 들어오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저도 예전에 자신에게 꽃을 선물한 날 너무 텐션이 좋아져서 이런 긍정적인 파동이 오래 유지되니까 며칠 동안 좋은 일들만 생겨나더라고요. 이벤트에 당첨되거나 아니면 주변 사람들이 나에게 막 선물을 많이 준다거나 나에게 유독 친절하다거나 되게 신기한 일들이 많이 벌어졌어요. 우주의 싱크로니시티 같은 우연의 일치도 많이 일어났었고요. 그래서 이런 날 쇼핑을 했을 때 그게 나한테 백 퍼센트 돈이 돌아오지 않는다라고 하더라도요. 그 금전의 가치와 맞먹는 정말 엄청나게 좋은 그런 사건과 행운들이 나에게 계속해서 찾아오는 것 같아요. 그래서 나를 위한 투자에도 좋고요. 타인을 위해서 선물을 보내본다거나 기부를 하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이건 개인적인 생각인데 그렇습니다. 금전 관련의 럭키 액션은요. 투자, 투자 공부, 에스엔에스로 사업을 시작한다거나 통장 개설, 카드 발급, 지갑 교체. 어, 너무 여러 번 말해서 뭐 입 아플 정도네요. 네.
똑같고요. 그리고 기분 좋아지는 쇼핑을 하는 게 포인트다. 근데 복권을 구입할 때도 아, 반드시 이날 구입해야 돼라는 의무감이 아니라 여러분들이 즐거운 마음으로 구매를 하시는 게 좋으세요. 당장의 결과가 나오지 않는다. 어, 결국에 당첨되지 않았다 하더라도 긍정적인 마음으로 아, 당첨됐으면 좋겠다 이런 즐거운 마음으로 구입했을 때 그렇게 지출한 돈들이 여러분들에게 다 다른 형태로라도 좋은 운이 되어 들어올 거예요. 대출을 받는다거나 돈을 빌리는 거는 엔지 행동입니다. 그리고 이 시즌에는 여러분들이 정말로 하고 싶은 일을 시작하는 것이 포인트입니다. 어떻게든 나도 시작을 해야 돼, 반드시 해야 돼 이런 의무감이나 부정적인 마음으로 시작하는 건 정말 엔지거든요. 여러분들이 이런 걸 하면 진짜 즐겁겠다, 두근거린다, 설레인다, 하고 싶다고 느끼는 것들을 시작해주세요. 긍정적인 마음과 감사의 마음으로 시간을 보내는 것인데요. 내가 발산하는 에너지가 다 나에게 다시 되돌아옵니다. 어떤 의미로는 바람의 시대는 정말 기회가 많은 시대예요. 그런데 내가 발산하는 에너지가 되게 네거티브한 쪽으로 흘러가면 정말 무서운 그런 결과를 불러올 수 있는 시대이기도 해요. 그래서 럭키님들께서 뭔가 시작을 하실 때 지금은 긍정적인 상태가 아니다라고 한다면 일단 나의 몸과 마음의 밸런스를 잘 맞춰주시고 감정 상태를 좀 정돈한 이후에 어떤 시작을 진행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저도 아무리 행운데이가 찾아왔다고 해도 몸 상태가 따라오지 않는다, 마음 상태가 도저히 회복되지 않는 네거티브 상태다라고 할 때는 무리해서 행동하진 않습니다. 어차피 행운데이는 그날만 있는 게 아니에요. 다른 날도 있고 또 다음 달에도 있어요. 일단 가장 중요한 건 여러분들의 그런 마음 상태를 정돈하고 긍정적인 상태와 감사의 아우라가 나올 때 이런 행동을 진행하시는 게 베스트가 아닐까라고 생각을 합니다. 몸과 마음의 컨디션이 그렇게 나쁘지 않은 상태다라고 하신다면 나의 마인드를 긍정적인 상태로 끌어올려주시고 감사의 마음으로 일을 진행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런 행운데이에 여러분들의 목표를 주위에 선언하면 성취의 힘이 더 강해진다고 해요. 그리고 오랫동안 유지되는 힘이 더 강해진다고 합니다. 그래서 연예인들 중에 어, 나 이날 결혼하겠습니다 라고 발표하는 분들도 있다라고 했잖아요. 에스엔에스나 주변 사람들한테 선언을 함으로써 의도나 여러분들의 그런 다짐이 오랫동안 유지될 수 있다라는 거예요. 추분이 오기 전에 몸과 마음 상태를 잘 정돈하면 좋은데요. 이런 좋은 활동들을 이런 럭키데이 하신다면 더 크게 확대되지 않을까요? 그래서 좀 이런 의식하면 좋은 행동 리스트에 추가를 해봤고요. 운동을 해보신다거나 좋은 음식을 먹는다거나 그리고 밤이나 포도 같은 그 제철에 먹을 수 있는 것들을 먹으면 또 운기가 확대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계절의 이런 변천을 좀 더 의식하면서 살아간다면 내가 지금 살아있다라는 것에 대한 감사, 그리고 소중함 이런 걸 자연스럽게 느낄 수 있습니다. 그리고 또 그런 마음이 좋은 운을 더 끌어와 주는 것 같아요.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주신 럭키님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다음 영상에서 인사드릴게요.